요, 요, 누구 장갑 있냐? 장갑 달래.
여기 저 너, 너는
나 장갑 있어.
아니, 장갑 줬어?
내가 집에서 장갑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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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이게?
집에서 장갑을
안 돼. 그건 나 야지라고.
장갑을
요거 요거 누가 가는데?
나는 못 가져, 엄마.
집에서 장갑을 가져올려다 안 가져왔더니.
장갑 이거 껴 그러면.
아니야, 내버려 내버려.
목장갑이면 돼?
나, 나 참, 나, 나.
세 발이 그냥 난리가 났네.
낫도 있어야 돼. 아, 나도 저기 위에 있겠다. 낫은 저기 있겠다.
비가 와서 못 가겠다. 비, 뭐, 비 온다.
뭐 비 안 오는데.
자기 복장 사진 한번 찍으셔.
나 모자, 모자 쓰고 가야 되겠네.
나, 나도 장갑 가져가. 나 달래.
네, 들리신가요? 아, 이거 현장 와가지고 어, 한번 둘러보고 부장님 만나뵙고 가려고. 어디 멀리 가신 건가요? 멀리 가셨어요? 예, 맞습니다. 입니다. 예, 예, 예.
고사리 끊으러 갑니다, 산에. 근데 날씨가 좀 안개가 끼고 비가 가랑비가 와요. 우리 마을 바로 옆에 어, 여기가 마을이거든요. 여기가 마을인데 바로 여기가 목장이에요, 목장. 운봉 목장.
이건 했어 벌써.
고사리가 올라왔어?
했어 저.
아, 음, 그럼 고사리 폈네. 고사리 올라왔네.
다 끊었네. 다 끊었잖아요.
응, 올라왔네 벌써.
이제 한번 가봐야지. 아직 안 샌 것도 있어. 안 샌 것도 있어.
어서 고사리 올라왔구만.
근데 그쪽에는 누가 안 뜯어갔을 거야. 아무튼 비가 지도 않은 비가 오늘 뭐 그치도 않은 거 바로.
야, 우리 마을 전경입니다.
야, 저쪽에는 뭐 완전히 그냥 저거가 돼버렸네. 양계장이.
마을이 이게 축산을 해갖고 다 버렸어.
아, 저쪽에는 완전히 저걸 해버렸네.
야, 지붕도 다 버려.
와.
아, 우리 마을하고 목장 바로 옆에 이 철조망이 있어요. 여기가 바로 경계선이에요. 목장. 하, 목장 이제 문 열고 들어갑니다.
이게 옛날에 양들이 그냥 한참 막 뛰어놀을 때는 여기가,
작년엔 요거 오니까 그 뭐야, 노루인가?
어, 고라니 저쪽 넘어가면 있을 거야.
고라니. 고라니가 막 뛰어가더라고.
엄청나게 많아, 여기 고라니.
작년에 바람이 많이 불어갖고 촬영을 못했어.
야, 이게 토끼들이 없는가 봐. 이 토끼.
이야, 이 토끼풀.
네잎클로버가 그냥 있네.
목장에 심어놓은 풀이에요, 풀.
고라니가 엄청나게 뛰어놀았는데 여기가 안 보여. 고라니가 다 잡아갔나? 이 고라니가 말도 못하게 막 뛰어놀았는데.
작년에는 저 앞에서 막 뛰어가더라고.
어. 어마어마했었네, 고라니가. 이렇게 쭉 나가면 두릅이 저쪽에 있었는데 저기서부터 저 물고다가 두릅이 있더라고. 고사리도 주다가 많고. 여기 시골 가서 어저께 장갑 가져왔더니 여기 장갑가 작아서 내 발이 안, 내 발에 안 들어가서.
아유, 장화 신고 오기 잘했네. <laughs> 정말, <laughs> 정말, 신발.
장갑 신었어야지. 안 신어. 안 신으면 안 돼, 여기. 이게 비가 와가지고.
자, 목장 구경 한번 오세요. 목장.
철쭉꽃이 다 진 것 같지 않아, 저?
폈네.
이제 피는 건가, 지는 건가?
울긋불긋 하잖아. 여기가 지리산 운봉 바래봉, 바래봉 입구예요. 여기가 우리 마을 바로 뒷산입니다. 자, 여기가 우리 마을이고, 요 뒤가 바래봉이에요. 바래봉. 운봉 바래봉. 철쭉도 유명하죠. 어, 노루다.
아, 고라니 뛰는 거 봐라, 저거. 아, 아. 뛴다, 잘 뛰어.
고라니 한 마리 못 찍었네.
여기 누워있다가 도망간다.
이게 흑염소 갖다 풀어놓으면 이거 풀 다 뜯어먹는데.
다 메말라 버렸겠지.
얘네들 닭집이라 그냥 뭐, 뭐야. 아, 이거 길 봐라, 이거. 저, 저 다닌 길.
이게 뭐예요?
고라니 다닌 길. <laughs>
아, 그러니까 이 길로 가는 것 같구나.
어.
음, 이거 고라니 길이란다, 이게.
아, 반질반질하네.
<laughs> 고라니 길.
반질반질해놓고 아주 그냥. 불로만 뛰가잖아. 야.
아, 당연히, 여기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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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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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 이 요놈애가 많을 거예요.
가만히 있어.
경계하는 거 봐라, 이거. 안 도망가게. 뛰는 거 봐라, 자. 야, 야.
이야, 고라니도 있고, 이제, 푸른 초원.
먼저 뭔가, 숨어 있다가,
아, 방금 고라니가 두 마리 또 날 뛰어갔는데 못 찍었어요. 여기 고라니가 엄청 많아요, 여기는.
어이, 고라니들이 다 어디 도망갔어? 없어. 저 나무,
옛날에 여기가 그, 동네 마을 집터잖아, 여기가.
어, 어.
맞네. 야, 야, 저 나무가 옛날에 있던 나무네. 이거, 이거 우물가야 아니야, 혹시?
저게, 저기가, 호랑이 냇가에 저기가.
어, 맞아.
저기가 냇가라고.
어.
아주 물이 엄청나게 깨끗하더라고, 저기.
으, 멋있어.
나쁘지 않은 거야.
아, 이 네리크로버가 있나, 없나?
저게, 저게 편백나무인가, 저게?
아마 그런, 그런 종일 거야, 아마.
아, 이 새끼들 어디로 다 숨었어, 없어. 아이, 작년에는 어마어마하게 많더니, 막 이리 뛰고 저리 뛰고 막 그랬는데.
여기 있단 말이야, 저기.
음, 산세 한번 보세요. 지금 보이는 곳이 바래봉이에요, 바래봉. 우리 고향에서, 우리 동네에서 바로 뒷산이 바래봉 철쭉제 하는 곳이에요. 저 올라가면. 여기는 운봉 목장, 목장이에요.
여기 와서 마스크 안 썼어, 되겠다. 할 필요 없잖아. 이, 이 궁금한데, 저기 나가는 길이 있는데, 저기 뚫고 나가나?
어? 막혔네?
아니야, 뚫고 나가는데, 뚫고 나가면 되겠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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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구멍 뚫어졌네.
이 비가 왜 와? 저 밑으로 빠져나가면 되네.
쫙 뛰어간다, 도로 한 마리. 두 마리 뛰어간다.
뛰는 거 말아줘. 나가는 길이. 옛날에 이게 여기가 이게 전기가 통했던 데 아니야. 옛날에는.
여기 옛날 길이 있었는데.
옛날에는 이게 전기, 전기줄 아니야, 이게?
맞아요. 전기야.
응?
전기 안 타잖아.
예. 이게 지금은 저거니까 없으니까. 아니, 저 밑으로 얼른 나가는 길이 있었는데. 아이씨.
<laughs> 고라니가 상당히 많네요.